네, 시편 138편은 위에 보니까 제호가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찬양의 시인데요. 감사하라, 찬양하라, 또 감사하라 라는 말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다윗이 이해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clears throat> 늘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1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아멘. 네, 여기 보면 전심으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심으로, 영어 번역을 보니까 with all my heart라고 되어 있어요. 네, 나의 온 마음을 다해서 거짓과 가식이 아니라 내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겠다. 내 속에 있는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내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겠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때 얼마나 정말 진심으로 찬양을 하는가? 이 전심으로 찬양한다는 것은 힘을 줘서 큰 소리로 그렇게 찬양한다는 건 아닐 거고 내 마음을 다해서 찬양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찬양하는 걸 들으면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네, 듣고 아, 노래 잘한다 이런 느낌이 드는 사람이 있는데 또 어떤 사람은 찬양하면 노래는 잘 못하는데도 은혜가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 사람은 음정과 박자는 잘 안 맞지 않아도 정말 마음을 다해서 전심으로 찬양하는구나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 다윗은 나의 모든 마음을 다해서 전심으로 내가 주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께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우리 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아멘. 여기 보면 주님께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 인자하심은 몇 번 말씀드렸지만 헤세드라고 하는 원어입니다. 이 헤세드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한 사랑이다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한 인자하심, 성실하심, 그 사랑이 실제적인 나의 삶에서 경험되고 있다. 성실하게 하나님의 성실하심 속에 끊임없이 나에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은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이 나에게 맺어준 약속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그 약속은 무엇이냐? 너는 나의 자녀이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나는 너의 아버지가 된다. 라는 약속에 기초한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인자함과 성실하심으로 나타나고 또 내가 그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하나님 앞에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오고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것이죠. 나의 삶에 실제적으로 그냥 보편적이고 객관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찬양하며 나아오는 겁니다. 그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경험했는데 또 어떻게 경험했느냐? 우리 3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어떻게 응답하셨냐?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다. 이렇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경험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했을 때 응답을 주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신다. 이건 정말 놀라운 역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 자체도 정말 놀라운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히 가까이 나갈 수 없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해서 우리가 늘 기도를 끝날 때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고백하는 것처럼 나의 이름이 아니라 어떤 목사의 이름이 아니라 어떤 다른 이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그 이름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또 내 영혼을 강하게 하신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다. 내가 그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찬양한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내 영혼을 강하게 하셨는데 우리 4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세상의 모든 왕들아, 너희들이 권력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너희들은 사실 왕이 아니다. 너희들이 최종 권력자가 아니다. 너희들이 힘 있는 것 같지만 너희들이 힘이 끝까지 지속되지 않는다. 너희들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그 감사의 기초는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계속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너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시기 때문이다.
우리가 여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예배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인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시의 핵심 구절이 나오는데요. 우리 6절 말씀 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아멘. 자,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신다. 이 높이 계신다라는 것은 위치의 개념, 공간의 개념이 아닙니다. 이 높이 계신다는 말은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존재이다. 사람과 차원이 다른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사람의 말로 표현하거나 규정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세계가 얼마나 높은지에 대해서 사람이 가늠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높다라고 하는 말 속에는 인간에게 온전히 다 알려지지 않았고 인간의 생각을 넘어서는 존재가 하나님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 계신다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성경의 이사야서를 보면 이사야서 45장에 하나님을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숨어 계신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하고 숨바꼭질 하신다, 나를 찾아봐라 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인간이 도저히 파악할 수 없는 존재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숨어 계신 하나님, 히든 갓. 그런데 이 하나님이 숨어 계신기만 한다면 우리와 관계를 맺기 어렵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을 드러내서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을 찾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실 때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을 어려운 말로 계시라고 그럽니다. 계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신을 계시해 주신다. 영어로는 revelation이라고 그러죠. 요한 계시록. 요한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을 드러내 보여주신 겁니다. 그것을 기록한 것이 요한 계시록. 계시록을 영어로 revelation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revelation 단어의 이제 동사를 보면 reveal, 드러내다라는 뜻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우리에게 드러내 주신다. 그래서 계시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자연 계시이고 두 번째는 특별 계시입니다. 자연 계시는 이 세상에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창조 세계 안에 하나님을 드러내셨다라는 것이고, 특별 계시는 바로 이 성경책입니다. 성경책을 통해서 특별하게 하나님이 당신을 드러내 보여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책을 읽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경책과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이 당신을 우리에게 계시하시는데 여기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인간이 도저히 찾을 수 없지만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신다 그랬습니다. 낮은 자, 바로 우리 사람을 말하죠. 죄인인 우리를 말합니다. 죄인인 우리에게 굽어 살피신다. 우리를 찾아오시고 당신을 우리에게 드러내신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신음하며 고통을 받고 있을 때 하나님이 그 신음소리를 들으셨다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높은 곳에 계셔서 초월적이고 높은 곳에 계신 분인 줄만 알았는데 낮은 자, 우리 사람을 찾아오셔서 내가 그 신음소리를 듣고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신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세상을 초월하여 계신 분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일상 속에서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나를 굽어 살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성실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세상의 모든 왕들은 대개 어떠냐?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낮은 자의 현실을 잘 보지 못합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이 가장 낮은 곳에 있는 나를 지금도 지켜보시고 살피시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다라는 것이죠. 가장 낮은 곳을 내다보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가장 아름답게 표현된 것이 바로 빌립보서 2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낮은 나에게 사람의 모습으로 찾아오신 하나님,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하나님에게 우리 7절 말씀에 고백합니다. 7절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아멘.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내가 어려움 중에 있지만, 낮은 곳에 있지만 높은 곳에 하나님이 낮은 나를 굽어 살피시기 때문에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십니다. 우리 인간과는 다른 높이 계신 하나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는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 때문에, 이 말씀 때문에 지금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지만 부족하고 부끄러운 것이 많지만 이 하나님께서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기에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우리가 어린이 주일에도 했던 찬양인데요. 3절 찬양 가사를 보면 내가 연약할수록 어떻게 하십니까? 더욱 귀히 여기사라고 찬양합니다. 네. 연약할수록, 세상은 내가 연약하고 연약할수록 나를 버리죠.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십니다. 그리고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는 분입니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그 말이 바로 성경에 쓰였다. 특별 계시인 성경에 쓰였다라고 우리가 찬양했습니다. 그렇게 나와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찬양하고 전심으로 찬양하십시오. 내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을 다해 찬양하십시오. 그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시고 나를 강하게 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내 생각을 뛰어넘는 차원이 다른 높은 분입니다. 그러나 낮은 나를 굽어 살피시고 내 마음과 고통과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낮은 모습으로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이 새벽에 낮은 나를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시는 분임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